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
토르나리가가 공 잡습니다. 머리로 연결합니다.
좋습니다. 머리에 눈이 달린 것 같아요.
메시가 움직입니다. 오늘도 축구의 신이 출전합니다. 그라운드의 파괴자 리오넬 메시.
아, 뭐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바로 메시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아, 뒷공간이 활짝 열려 있었는데 이걸 골로 연결하지 못합니다.
아, 정말 배후 공간이 열려있던 완전한 역습기였는데 이런 기회 많이 오지 않거든요.
멋지게 여러 명을 따돌립니다. 때려야죠. 슛! 축구의 신이 때렸는데 빗나갈 때가 있군요. 리오넬 메시.
아, 지금 기회는 정말 아쉽죠. 선수들, 감독, 팬들 모두 아쉬워하는 표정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좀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양 팀의 전력차 분명히 양 팀 감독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선수들을 어떻게 부리느냐, 용병술에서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는 역시 감독의 몫이 크죠? 전력차를 극복할 수 있는 묘수가 필요합니다.
미트로비치, 겐트 다시 공 잡습니다. 자, 좀 전에 맞고 나간 위치에서 스로인입니다.
그렇습니다. 스로인 맞죠?
마르코스 아쿠냐, 로셀소, 겐트의 공격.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코너킥 선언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태클 아주 좋았죠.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속공입니다. 슛! 멋지게 잘 막아냅니다. 골키퍼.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상대 압박이 있었습니다만 공을 지켜냅니다.
네, 신체 밸런스 또 몸싸움 상당히 좋네요.
리턴 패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찬스 때렸어요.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이럴 때가 위험하죠. 크로스 올렸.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겐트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패스 호흡이 매우 좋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코너킥, 수비수들이 공격수를 잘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마스체라노의 볼터치. 요르단 토르나리가 크로스 올릴 찬스.
자, 올라가죠?
골키퍼 펀치. 양팀 그야말로 용호상박인데요. 박빙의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관중들은 즐겁죠?
아, 역시 뭐 축구공은 둥근 것 같아요. 때로는 끈끈한 조직력이 더 크게 작용할 때가 있거든요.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열렸죠? 슛! 아, 기가 막힌 골입니다.
야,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두 팀의 이름값만 비교하게 된다면 이건 이변인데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예상 밖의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네, 야, 정말 이상적인 위치에 꽂히는 슈팅이네요. 완벽한 득점입니다.
겐트 다시 공 잡습니다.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문 앞으로 연결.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아, 이 팀 홈팬들 대단하네요. 열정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주고 계신데 경기가 뒤집히면 정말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 응원에는
결정적 기회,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지금의 코너킥 아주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세트피스죠. 특히 오늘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많은 감독들이 좋아하는 조바니 로셀소. 인저리 타임 2분 주어집니다.